안녕하세요, 어르신들. 오늘 제가 들려드릴 이야기는 아주 마음 아프고 또 어쩌면 우리 모두의 이야기일 수도 있는 그런 이야기입니다. 최근에 제게 한 할머니께서 고민을 털어놓으셨어요. 올해 칠십오 세가 되신 이숙자 할머니 이야기인데요. 어느 날 손주들이 놀러와서 할머니가 깨끗하게 빨아서 개어놓은 수건을 줬는데 글쎄 손주가 수건을 얼굴에 대자마자 코를 막더랍니다. 할머니, 이 수건에서 이상한 냄새가 나요. 그 순간 이 할머니는 심장이 쿵 하고 내려앉으셨대요. 아무리 빨고 또 빨아도 없어지지 않는 그 퀴퀴한 냄새 때문에 지하철이나 버스를 탈 때 사람들이 옆에 앉지 않고 자리를 피하는 것 같아 혹시나 하는 마음이 늘 있었거든요. 그런데 사랑하는 손주가 코를 막는 모습을 보니 정말 너무 창피하고 속상하셨다고 합니다. 어르신들, 이 냄새는요, 비싼 세제를 써도 향 좋은 섬유유연제를 듬뿍 넣어도 절대 사라지지 않아요. 왜냐하면 범인은 세제가 아니라 바로 세탁기 속에 켜켜이 쌓인 사람 기름, 그러니까 우리 몸에서 나오는 피지와 각질 때문이거든요. 혹시 우리 집 수건에서도 가끔 쉰내가 나는 것 같다고 느껴보신 적 있으신가요? 오늘은 이 쉰내의 진짜 범인을 잡고 다시는 이런 냄새 때문에 마음 아픈 일이 없도록 집에서 쉽게 해결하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노년에는 정보가 생명과도 같다고 하죠. 변화하는 세상에 티비나 신문에서는 우리 눈높이에 맞춰 자세히 알려주지 않지만 이 채널에서는 어르신들이 이해하기 쉽게 하나하나 사례를 들어 설명해 드릴게요. 그러니 오늘 이 정보가 도움이 되셨다면 주변 어르신들께도 널리 알려주세요. 지금 구독과 좋아요를 누르시고 저와 함께 퀴퀴한 냄새의 진짜 범인을 잡으러 가보실까요? 많은 분들이 이렇게 생각하세요. 냄새가 나니까 섬유유연제를 더 넣으면 향기로 덮어지겠지? 맞나요? 그런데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향이 좋은 섬유유연제는 잠시 동안 그 냄새를 가려줄 뿐 냄새의 원인인 기름때를 없애주지 못합니다. 옷에 붙은 기름때는 섬유 사이사이에 끈적하게 달라붙어 있어서 아무리 좋은 향을 뿌려도 그 아래에서 계속 냄새를 뿜어내고 있는 거예요. 이건 마치 우리가 삼겹살을 잔뜩 구워 먹고 난 프라이팬을 차가운 물로 설거지하는 것과 똑같아요. 찬물로는 기름이 제대로 닦이지 않죠? 오히려 기름이 하얗게 굳어서 더 엉겨붙습니다.
우리 빨래도 마찬가지입니다. 미지근한 물이나 찬물로 빨래하면 옷에 붙어 있는 피지나 각질 같은 기름때가 제대로 녹지 않고 그대로 옷에 남는 거예요. 이렇게 남은 기름때는 시간이 지나면서 썩어 냄새를 풍기게 됩니다. 어르신들, 혹시 빨래를 하고 나서 처음에는 좋은 향이 나다가 조금만 지나면 다시 쉰내가 올라오는 경험 있으신가요? 그건 바로 섬유유연제가 향으로 덮어두었던 냄새의 원인이 여전히 옷감에 남아있었기 때문이에요. 그러니 이제 섬유유연제를 듬뿍 넣는 대신 냄새의 진짜 범인인 기름때를 잡는 방법을 알아봐야겠죠? 어르신들, 이제부터는 조금 놀라운 이야기를 들려드릴게요. 우리가 매일 사용하는 세탁기, 겉에서 보면 아주 깨끗해 보이죠? 세탁조 안도 반짝반짝하고요. 그런데 이 세탁기 속에는 우리가 상상도 못할 만큼 더러운 곳이 숨어 있습니다. 제가 예전에 직접 세탁기 배수관을 분해해 본 적이 있는데요. 겉으로는 아무 문제 없어 보이던 고무 배수관과 바닥 구석구석에 세상에 피지각질 세제 찌꺼기 미생물이 뒤엉켜서 찐득한 덩어리로 쌓여 있는 것을 보고 저도 깜짝 놀랐습니다. 마치 기름때가 굳어서 시커먼 엿가락처럼 달라붙어 있었어요. 이 덩어리가 바로 옷쉰내의 진짜 원인입니다. 오래된 세탁기일수록 이 덩어리가 더 단단하고 많았어요. 특히 요즘처럼 무더운 여름에는 어떨까요? 따뜻하고 습한 날씨는 이 덩어리 속 미생물들이 신나게 자라기 딱 좋은 환경입니다. 그래서 여름철이 되면 냄새가 더 심해지는 거예요. 빨래를 해놓고도 꿉꿉하다, 쉰내 난다 하는 분들이 많으신데 바로 이 때문입니다. 여러분은 세탁기 내부 청소를 마지막으로 언제 하셨나요? 아마 많은 분들이 세탁조 청소 코스 한번 돌렸지 하실 텐데요. 그 코스로는 해결이 되지 않는다는 것을 꼭 알아두셔야 합니다. 어르신들, 여기까지만 들으셔도 아, 그래서 냄새가 났구나 하고 무릎을 치시는 분들이 많으실 겁니다. 하지만 여기서 영상을 멈추시면 반쪽짜리 해결밖에 안 됩니다. 이제부터 냄새의 근본 원인을 없애는 확실한 방법이 나옵니다. 이 부분을 놓치면 냄새가 또다시 돌아와서 고생하시게 될 거예요. 그러니 이어서 꼭 끝까지 봐주세요. 이제 진짜 해결책을 알려드릴 시간입니다. 빨래 냄새의 범인이 바로 기름때라는 걸 알았으니 이제 그 기름때를 깨끗하게 녹여서 없애는 방법을 배워야겠죠? 그 답은 바로 알칼리 불림입니다. 이게 무슨 어려운 말이냐고요? 전혀 어렵지 않습니다.
간단히 말하면 알칼리 세제와 아주 뜨거운 물을 함께 사용해서 옷과 세탁기 속 기름때를 불려 없애는 것입니다. 우리 어릴 적에 옷에 김치 국물이나 기름이 묻으면 비눗물에 담가두었다가 빨았잖아요. 그 원리랑 똑같아요. 알칼리 성분이 기름을 녹여서 물 위로 둥둥 뜨게 만듭니다. 이 과정에서 계면활성제라는 성분이 기름때를 잡고 마치 버스에 태우듯이 물에 실어 하수구로 흘려보내는 역할을 합니다. 여기서 중요한 점이 있습니다. 간혹 나는 락스나 식초, 베이킹소다로 청소했는데도 냄새가 나던데? 라고 하시는 분들이 계세요. 올해 육십팔 세 되신 박순자 어르신도 그러셨는데요. 락스를 너무 많이 부어서 세탁기 부품이 망가질 뻔하셨다고 해요. 락스나 식초, 베이킹소다는 살균이나 탈취에는 도움이 되지만 세탁기 속 끈적하게 붙은 기름때 자체를 녹이지는 못합니다. 그래서 순서가 아주 중요합니다. 먼저 알칼리 불림으로 끈적하게 붙은 기름때를 깨끗이 녹여 없애고 난 뒤에 살균을 해야 냄새가 완전히 사라집니다. 청소하지 않은 더러운 그릇에 소독약을 뿌리는 것과 같죠. 알칼리 세제와 뜨거운 물 준비 가능하신가요? 네, 맞습니다. 지금 당장 집에서 바로 따라 할 수 있는 완전 제거 실전 방법을 자세히 알려드릴게요. 어렵지 않으니 천천히 따라해 보세요. 먼저, 가장 먼저 세탁기의 전원을 완전히 꺼주세요. 그 다음에는 알칼리 세제를 종이컵으로 두세 컵 정도 넣어주세요. 가루 세제도 좋고 액체 세제도 좋습니다. 중요한 건 알칼리 성분이 들어있는 세제여야 한다는 겁니다. 세제를 넣었으면 이제 아주 뜨거운 물을 세탁조의 절반 정도까지 채워주세요. 뜨거운 물은 기름때를 부드럽게 만들어 녹이는 역할을 합니다. 물을 채운 뒤 세탁기 문을 닫고 그대로 두 시간 동안 불려주세요. 이때 칠십일 세 되신 김영자 어르신은 두 시간 후에 세탁기 문을 열어보니 시커먼 물이 둥둥 떠 있어서 깜짝 놀랐다고 하셨어요. 그게 바로 세탁기 속 묵은 기름때와 찌꺼기들이 녹아나온 물이랍니다. 두 시간이 지나면 이제 세탁기 표준 코스를 한번 돌려주세요. 그러면 불려서 떨어져 나온 묵은 때들이 깨끗하게 헹궈져서 밖으로 나갑니다. 만약 이렇게 했는데도 냄새가 아직 조금 남아있다면 곰팡이 때문일 수 있어요. 세탁기 문을 열면 보이는 고무 패킹 안쪽을 손으로 살짝 뒤집어 보세요. 거뭇거뭇한 곰팡이가 있을 겁니다.
이때 희석한 락스를 깨끗한 천에 묻혀서 고무 패킹 안쪽을 꼼꼼히 닦아주세요. 육십구 세 되신 박미숙 어르신은 이 방법으로 곰팡이를 제거했더니 냄새가 완전히 사라져서 너무 좋았다고 하셨습니다. 어르신들, 고무 패킹 안쪽까지 손으로 뒤집어서 닦는 거 해보실 수 있겠죠? 여기까지만 하셔도 쉰내의 구십 퍼센트는 해결될 겁니다. 오늘 알려드린 대로 깨끗하게 청소하셨다면 이제 다시는 냄새 때문에 고민하지 않도록 예방법을 알아두셔야 해요. 다시 냄새가 나면 또 고생이니까요. 먼저 절대 하시면 안 되는 것부터 말씀드릴게요. 락스나 과탄산은 너무 자주 사용하면 안 됩니다. 칠십사 세 되신 안선자 어르신은 냄새가 날까봐 한 달에 두세 번씩 과탄산을 썼더니 세탁기 부품이 망가져서 큰 수리비를 내셨대요. 락스나 과탄산은 한 달에 한 번 정도만 쓰셔야 세탁기가 망가지지 않고 오래 쓸 수 있습니다. 그리고 섬유유연제를 너무 많이 쓰지 마세요. 섬유유연제는 끈적이는 성질이 있어서 너무 많이 쓰면 오히려 세탁기 안에 기름때처럼 쌓이게 됩니다. 칠십이 세 되신 박명자 어르신은 섬유유연제 대신 알칼리 세제를 가끔씩 일반 빨래에 같이 쓰셨더니 세탁기 안에 끈적한 잔여물이 쌓이지 않아서 냄새가 안 난다고 좋아하셨어요. 가장 중요한 예방법은 바로 이것입니다. 매주 두 번 정도는 알칼리 세제로 일반 빨래를 돌리시는 거예요. 그러면 기름때가 쌓일 틈 없이 깨끗하게 관리가 된답니다. 만약 중성세제만 쓰신다면 한 달에 두 번 정도는 오늘 배운 대로 통세척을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많은 분들이 세탁기 냄새는 잡았는데 건조기에서 냄새가 나요라고 하시는데요. 건조기 냄새의 근본적인 원인은 대부분 세탁기입니다. 세탁기에서 깨끗하게 빨리지 않은 옷을 건조기에 넣으면 그 냄새가 그대로 건조기에 옮겨가게 되는 거죠. 칠십육 세 되신 오정순 어르신도 세탁기를 깨끗하게 청소했더니 건조기 냄새까지 사라졌다고 합니다. 마지막으로 냄새나는 옷을 삶지 마세요. 냄새나는 옷을 삶으면 잠시 냄새가 사라지는 것 같지만 더러운 세탁기 안에서 다시 냄새가 옷에 배어버립니다. 오늘 알려드린 방법으로 삼십 년 동안 고민했던 옷 쉰내를 해결하고 손주들이 좋아하는 깨끗한 수건 냄새를 맡게 된 칠십팔 세 이경희 어르신처럼 어르신들도 이제 더 이상 냄새 때문에 마음 아파하지 않으실 거예요.
오늘 영상이 어르신들의 깨끗한 빨래 고민을 해결하는 데 도움이 되셨기를 바랍니다. 앞으로도 우리 채널에서는 어르신들의 삶에 꼭 필요한 정보들을 쉽고 친절하게 알려드릴게요. 그러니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 알림 설정까지 해두셔서 다음 영상도 놓치지 마세요. 이어서 보실 다음 영상과 추천 영상도 준비되어 있으니 계속해서 유익한 정보 얻어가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